한 두세 개 생각나는 것 중에 어, 이 대화체로 얘기한 것 중에 어, 할머니랑 시골에서 살았는데 저희가 이제 한 다섯 살 정도, 제가 다섯 살 정도에 서울에 이제 올라와서 계속 서울에서 살았어요. 근데 아주 그 서울에서 제일 그 못 사는 동네, 못 사는 동네 성북구에 있는 곳에서 살았었는데, 어, 이제 가족 사진을 찍으려고, 그래도 가족 사진을 찍으려고 오빠랑 엄마랑 아버지도 계셨는데 아버지는 그림에 기억이 없고 길을 가는데 내가 그때 이제 뭐 예쁜 이렇게 지갑 같은 걸 이렇게 손에 들고 있고 그랬는데 우리 작은 오빠가 내 거를 뺏었나 봐요. 뺏었는지 안 뺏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큰 오빠가 이제 내 편을 들어줘가지고 <laughs> 내가 그걸 계속 사진 속에서 있더라고요. 그 이제 기억은 스물스물 넘어가는데 근데 세월이 지나고 그게 우리 집 제일 어렸을 적 가족 사진인데 나머지 사진은 다 잃어버려가지고 더 어릴 적 사진이 없는 거예요. 이게 지금까지도 이제 어, 엄마 친정집에 가면 있는데 그 사진을 보면 우리 작은 오빠 구두가 그래도 이제 처음 왔다고 다 구두 신었어요. 그 당시에 구두를 이렇게 신었는데 발이 이렇게 삐뚤어져 있는 거예요. 사진 속에 있는 내 눈에 보이는. 오빠가 왜 저랬을까? 이제 잔상을 해보니까 아, 큰오빠한테 혼나서 저랬나 보다. 내 지갑 때문에. 나는 어렴풋이 이제 그 기억이 나는데, 아, 지금도 저는 그래서 여섯 살 터울인 큰오빠를 거의 부모님 모시다시피 마음속에 그게 있는데 왜 그랬을까라고 생각해보니까 이 어렸을 적 나를 지켜줬던 그것이 내 무의식에 있었나라는 생각과 더불어 어, 가부장적인 우리 집에서 이제 제일 큰 나이 많은 오빠니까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왜 우리 엄마도 옆에 있었는데 왜 우리 엄마 모습과 우리 엄마 목소리는 내 기억에 없지? 그러면서 이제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 중에 엄마 어, 그때 내 편 좀 들어주지. 이거 숙경이 거다. 성훈아 이거 숙경이 거야. 너는 새로 사줄게. 숙경이 줘라. 이렇게 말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엄마 이제 만나러 가면 요 얘기를 한번 꺼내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laughs> 내 거야! <laughs>
혹시 또 나눠주실 분 있으실까요? 네.
아, 아, 나는 이제 어, 내가 엄마 생각하면 지금도 눈물이 나는데 엄마가 어려서 이제 옛날에는 어머니 어렸을 때 치료를 제대로 못 받아갖고 한쪽 눈이 실명이 됐어요. 근데 나는 자라면서 이제 내가 의식적으로 이렇게 친구들이랑 이렇게 관계를 갖다 보면은 아, 어머니가 남들하고 틀리잖아요. 한쪽 눈이 이제 이렇게 실명이 됐으니까 거기에서 이제 친구들과 틀리다는 거를 느끼고서 그게 많이 위축이 됐어요. 근데 이제 어머니는 이제 내 위로 오빠를 하나 잃었기 때문에 나를 엄청 이제 부모님들이라든가 할머니라든가 온 가족이 무척 위해줬죠. 위해줬는데도 나는 그게 이제 위해주면서 그런 속에서 자라면서도 어머니에 대한 거, 남들이랑 틀리다는 거, 어머니랑 같이 다니기 싫었던 거, 그런 게 남아있었던 게 이제 힘들고 그러면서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그랬을 때, 어, 진짜 내가 잘한다고 하면서도 항상 채워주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다는 거, 그런 게 이제 많이 지금은 생각하면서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아, 그게 내가 좀 더 어머니한테 어렸을 때, 어, 그런 걸 느끼지 않고 평등하게 살았다면 더 좋았겠다 그런 생각. 어, 어, 이렇게 장애라는 거는 진짜 이렇게, 어, 본인한테도 상처겠지만은 그 가족들한테도 상처잖아요. 그것도 힘들고. 그게 나는 유독이 내가, 어, 형제들보다도 어머니에 이렇게 대해서 보면은 같이 이렇게 같이 다니면서도 같이 이렇게 어, 뭐랄까 의식적으로 더 잘하는 척 했던 거, 그런 게 이제 많이 느껴져요. 그냥 있는 그대로보다도 내가 자신을 더 지금 돌아봤을 때 어머니에 대한 거, 음, 일단은 학교 이제 학교 다니고 이제 어렸을 때 이제 학교 들어가면은 아, 그때도 엄마랑 같이 다니는 걸 싫어했어요. 근데 나중엔 그거를 갖다 이렇게 많이 복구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하기는 해도 그때 이렇게 자리를 메꾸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허전하고 그런 거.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어머님 돌아가셨죠.
예, 돌아가셨어요.
근데 어머님 하늘나라에서 듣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면서 엄마한테 한마디, 어, 이랬었어. 엄마 우리 나중에 천국 가서 하늘나라에서 우리 이렇게 만나자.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엄마 이렇게 임종하실,
우리한테 말고 엄마한테 하세요.
엄마 임종하실 때, 아, 진짜 너무 그렇게 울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죄송하고 좀 더 잘해주실 것 같아요.
<laughs>
다시 보면은 조금 더 진실하게 대하고 싶어요. 엄마의 십분의 일만큼이라도 하고 싶어요. 다시는 그런 시간을 만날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몰라요. 저는 기독교인이라서 그럴 수 있어요. 우리는 이 땅에서 사는 게 전부가 아니고 어, 하늘나라 천국에서 다시 만나는 것들을 기억하면서 어, 우리가 이 땅에서 있었던 것들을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털고 분명히 하늘나라에서는 더 웃으면서 그 아픔과 슬픔 이런 거 없이 분명히 더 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나눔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만. 우리가 사실은 이거를 충분히 두 시간, 세 시간 하면 한 사람 한 사람 더 많이 들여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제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우리의 생애 주기별로 그 순간들로 한, 계속 갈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마다 본인들이 적극적으로 내 입에서 튀어나왔을 때 본인들한테 힐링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이 것들을 또 작업을 하냐면 <laughs> 오늘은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 우리가 영유아를 살펴봤잖아요.
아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기억나는 게 아, 우리 엄마랑 목욕해주고 엄마가 나 목욕해주고 내 몸 만져주고 이렇게 스킨십한 그렇게 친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그때를 조금 더 향기롭게 회상해보라고 버블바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만들도록 오, 우리 삼 분만 쉬는 시간, 삼 분 화장실 다녀오실 분 삼 분만 쉬는 시간 하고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쉬는 시간 화장실 다녀오세요.
우리 선생님 한 번씩.